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가는 그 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기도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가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면서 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하시는 모든 과정 속에서 늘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기도하시는 모습은 제자들에게도 기도에 대한 열심을 일으키는 중요한 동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복음서에서 유일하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그 당시에 종교 공동체 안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기도를 가르치는 일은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랍비들은 자기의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만들어 주었고 세례 요한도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는 그들만의 공동체를 특징 지어줄 기도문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이 절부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인 주기도문의 말씀입니다. 더 완벽한 내용은 마태복음 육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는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경우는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인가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될 것인가를 가르치시면서 다섯 가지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첫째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이고, 둘째는 나라가 임하시오며입니다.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셋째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넷째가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이고, 마지막 다섯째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였습니다. 여기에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면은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다. 일차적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찬양대를 만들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는 것이 바로 여기 해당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은 예배 안에서뿐 아니라 생활의 깊은 것과 관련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계명을 위반하고 노비를 풀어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볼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기를 비는 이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 살면서 당연히 지켜야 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게 해달라는 간구임을 보게 됩니다. 둘째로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통치가 지금 이곳에 임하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란 하나님의 공의가 빛같이 이곳에 임하는 것으로, 빛이 임하면 어둠은 떠나가듯 모든 악한 세력은 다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와 칠십 명의 전도단은 하나님의 빛이 임하면 어둠이 어떻게 물러가는지를 목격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또 귀신 들렸던 아이의 아버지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실패한 경험을 통해서는 예수님께로부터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는 책망을 통해서 나라가 임하시오면은 바로 우리가 믿음을 구함으로 내가 서 있는 곳에 주님의 믿음의 결과물로 하나님의 빛이 나타나는 것임을 깨닫고 그들은 믿음을 위해 기도하는 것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나라가 임하시오면은 하나님의 강한 빛이 우리의 환경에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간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은 데일리 브레드입니다. 이 뜻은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공급자이심을 믿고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 기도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어느 기적의 간증을 읽은 일이 있습니다. 이 차 대전 직후에 한 여인이 식료품 가게에 들어가 성탄절에 아이들과 먹을 수 있을 만큼 빵을 좀 후원해달라고 부탁을 한 것입니다. 주인이 돈을 얼마나 낼 수 있느냐라고 묻자 이 여인은 남편이 전쟁터에서 죽었기 때문에 저희 가족은 기도밖에는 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퉁명스럽게 그래요? 그럼 당신의 기도를 종이에 써서 주시오. 그 무게만큼 달아 빵을 주겠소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곧바로 이 여인이 곱게 접은 종이 한 장을 꺼내주면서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지난밤에 우리 아기가 아파서 울었는데 기도밖에는 해줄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옆에 앉아서 쓴 기도문입니다. 주인은 종이를 펴보지도 않고 한쪽 저울판에 기도 종이를 올려놓고, 자, 당신의 기도가 얼마나 값이 나가는지 달아봅시다. 비웃는 말투로 다른 한쪽 저울판에 빵 덩어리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저울이 꼼짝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당황하며 또 한 덩어리를 얹었는데도 불구하고 저울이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당황한 주인은 여인에게 빈 봉지를 주면서 저울판에 더 올릴 수가 없으니 당신이 알아서 필요한 만큼 챙겨가시오라고 했습니다. 여인은 필요한 만큼의 빵을 챙기고 몸을 연신 굽혀 인사하고는 눈물을 훔치며 돌아갔습니다. 그제서야 주인은 저울판에 놓여있던 종이를 펴보았습니다. 거기에는 이 여인의 말대로 짧은 기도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제서야 빵 주인은 그녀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정말로 들어주셨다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간증입니다. 데일리 브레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것은 정말 필요한 것을 구하라는 뜻이고 이것은 욕심과 구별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정말 가장 기초적인 필요가 결핍된 사람들에게 이 빵 가게의 주인처럼 퉁명스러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로로 겸손하게 필요한 곳에 빵을 흘려보낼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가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주기도문의 말씀과 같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 양식을 받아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일용할 양식은 쌓기 위해 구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목적은 쌓아놓고 주저앉기 위해서가 아니라 먹고 전진하기 위해서입니다. 양식으로 인해서 더 내일을 염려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양식을 위해 기도한 후에 그것을 먹고 주신 일을 향해서 전진해 나아가는 것이 일용할 양식의 의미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 가운데 일용할 양식을 구하시고 내일을 염려하지 말고 오늘 주신 하루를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의 죄도 용서하여 주옵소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전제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한 것처럼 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구원을 받기 위한 방법으로 네 이웃을 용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 기도는 이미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예수님의 비유와 같이 벅찬 용서와 구원을 받은 성도로서 타인의 잘못을 용서하는 기도는 당연한 것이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기도드림으로 온전한 성화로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남을 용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한 행위 구원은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가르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구원은 그것이 아니라 너무나 큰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 벅찬 감격으로 상대방의 작은 허물도 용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시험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페이라스모스는 유혹, temptation으로 번역됩니다. 여러분, 고난보다 무서운 시험은 유혹입니다. 시간을 허비하고 싶은 유혹, 물질을 낭비하고 싶은 유혹, 정욕으로 죄를 짓고 싶은 유혹 등 유혹은 최초의 인간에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모습으로 다가와서 결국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나는 비극을 만들어낸 것처럼 은밀한 소리 없는 전쟁이고 그 결과는 매우 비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유혹을 이기는 방법이 바로 기도 생활이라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생활을 통해서 새벽의 첫 시간을 먼저 기도로 주 앞에 드림을 통해서 우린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되고 규모 있는 시간 관리와 그 속에서 규모 있는 물질 관리를 하게 되고 또한 정욕으로 죄짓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은 열정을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여러분은 이러한 승리를 점점 맛볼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 절부터는 기도의 자세에 대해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이 비유의 주인공은 밤중에 친구 집에 와서 손님에게 대접할 것을 구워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태양열을 피하기 위해서 밤에 여행을 많이 했고 밤중에 찾아오는 손님이 특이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밤중에 손님을 대접하고자 떡 세 덩이를 구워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오늘 기도와 연결해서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 당시에 가난한 유대인의 가정에서 모든 가족이 아빠, 엄마, 아이들까지 한 매트 위에 잠을 잤습니다. 그러므로 온 가족이 잠든 밤에 찾아와서 깨우는 것은 그 매트 위에서 잠을 자는 모든 가족의 수면을 방해하는 일이었습니다. 친구 사이란 이유로는 주지 않았을지라도 가족들의 수면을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간청함 때문에 떡을 주어 보냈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요구를 들어주는 이유는 요청하는 자의 자격 때문이 아닙니다. 환대를 가치 있게 여기는 그 당시 문화 속에서 떡도 내주지 않았다는 그러한 불명예가 없도록 자신의 체면 때문에 주는 것이고, 그 친구가 부끄러움을 감수하고라도 요청하고 있는 그 노력 때문에 일어나서 떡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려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하는 자의 자격이 있어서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우리의 용기와 노력 때문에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어떤 분은 내가 아직 기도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내가 내 자신을 너무 알기에 지금은 부족함으로 하나님께 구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의 자격에 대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격은 없으나 용기와 노력으로 주 앞에 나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한 신학자의 말과 같이 기도는 거룩한 노동입니다. 기도는 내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기도하라 명령하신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며 기도해 나가는 적극적인 태도야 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도를 할 때 어떤 모습으로 해야 하는가? 유명한 말씀이 그 다음 절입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 중에 간혹 하나님은 다 알아서 채워주시기 때문에 굳이 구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의 가르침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고통이 있다면 그 고통을 놓고 해결해 달라고 적극적으로 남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사업을 놓고 사역을 놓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교회의 일들을 놓고도 적극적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우리 신앙인들이 잘 알고 있는 고아의 아버지라 불리는 조지 뮬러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는 평생에 오만 번의 기도응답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천팔백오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구십팔 년에 이르기까지 그 안에서 회심한 스물다섯 살부터 마지막까지 약 칠십 년간 오만 번의 기도응답을 그는 수첩에 깨알같이 기록을 해놓았는데 칠십 년간 오만 번이면 일 년에 팔백오십칠 번, 매일 하루에 두 번 이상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그의 전기를 보면 늘상 고아들에게 줄 음식이 바닥이 날 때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고아원 운영을 위해서 후원해달라는 광고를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함으로 직접 역사해 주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손을 보내주셔서 운영되는 것이 그분이 받은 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음식이 떨어지면 주방에서 봉사하는 사람들, 사무원들, 관리원들이 모두 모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늘 그랬지만 그날도 고아원의 음식이 바닥이 나고 말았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은 그날도 기도를 드리기를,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귀한 자녀들이 당장 먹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끼니를 거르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모든 스태프과의 기도를 마친 것입니다. 그런데 한 직원이 조지 뮬러 목사님을 찾아와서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고아원이 운영되었다는 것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연명하다 보니 속이 바짝바짝 타서 못 살겠습니다. 그러자 다른 직원이 말하기를, 그래도 한 번도 굶은 적은 없잖아요. 누가 몰라서 그럽니까? 홍보를 하면 이렇게 마음 졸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저도 목사님을 생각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조지 뮬러 목사님은 한마디를 했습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처럼 앞으로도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나갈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회는 마쳐졌고 불편했던 그 직원은 흥분을 가라앉히기 위해 고아원의 운동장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노인이 문을 열고 들어와서 봉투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직원은 그를 조지 뮬러 목사님께 데리고 갔고 그 노인은 말하기를 추운 날씨에 고아들이 떨고 있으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갑자기 마음에 들어와서 서둘러서 이 봉투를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건네는데 그 속에 십 파운드가 들어있었습니다. 오늘날로 계산하면 약 천이백만 원에 해당하는 돈이었습니다. 그 돈을 그 밤에 가져온 것입니다. 그렇게 다섯 개의 고아원을 세워서 이천 명이 넘는 아이들을 이 차 대전 기간 동안 양육했고, 우리가 조지 뮬러 하면 기도로 고아들을 키운 고아의 아버지로만 생각을 하지만 조지 뮬러는 칠십 년의 목회 기간 동안 고아원만 운영한 것이 아니라 고아들이 다닐 학교를 생각해서 일곱 개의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학교는 운영이 되고 있고 졸업생이 팔만 명 이상이나 배출되었습니다. 그가 그렇다고 고아원과 학교만 한 것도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도움을 준 선교사님들이 이백 명이 넘습니다. 전도용 성경책을 출판했는데 무려 이십팔만 권을 만들어 보급했습니다. 그리고 성경과 관련된 전도용 책들을 만들었는데 그 작은 책자는 무려 삼백만 권에 이릅니다. 그리고 쪽 전도지를 일억 천만 권을 출판해서 보급했습니다. 구십삼 세까지 살면서 노년에 아내가 먼저 하늘나라 가고 난 후에 사위 라이트와 딸 리디아에게 고아원을 맡기고 나서는 유럽과 미국과 아시아까지 무려 마흔두 개의 나라를 여행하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느 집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조지 뮬러가 설교를 마치고 내려왔을 때 한 젊은 청중이 손을 들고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감동적인 설교를 잘 들었습니다. 고아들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목사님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그런 엄청난 일을 하셨는데 그 비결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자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의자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안경을 벗고 두 손을 모아 한참을 기도했습니다.
천여 명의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 광경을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한참 후에 조지 뮬러 목사님은 일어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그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기도 때문이었습니다. 강당에 있던 천여 명의 청중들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일어나더니 그 후에는 모두가 기립해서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이 큰 사람이라는 존경의 표현으로 이것은 기도하는 사람이 큰 사람임을 보여주는 귀한 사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날마다 기도하심으로 날마다 기도응답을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길을 안내하시고 돌보시고 마침내 성공에 이르게 하시는 성령님을 가장 잘 경험하게 해줍니다. 십일 절부터 봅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십삼 절에 보면 주님이 주시는 것은 성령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그 다음 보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도할 때 가장 큰 경험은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님의 인격을 닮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인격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은 인격적인 사람이 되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가장 훌륭하게 반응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결과물이요, 많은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결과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실제로 기도에 힘쓰심으로 이러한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